노땅 만랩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공서적이나 뭐 자바책이나 뭐 이런 책에 대해서가 아니라 문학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제가 조금 더 학생 때였나? 학생 때 좀 더 지나서였나? 학생 때부터 개발자는 제가 된 게 다른 것보다 개발을 조금 더 잘하더라고요. 제가 다른 것보다. 그래서 개발자가 된 거고, 문학가가 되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신춘문예라는 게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도 있나 모르겠는데 거기 내에서 하려고 문학가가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 책을 읽다 보니까 문학가가 되고 싶은 거였겠죠. 이 책을 읽다 보면 누구의 책을 읽고 비판글도 쓰고 책에 보면 맨 뒷장에 간지가 이게 하나 빈 책이 있어요. 거기다가 글을 쓴 거예요. 이게 책을 읽는 감사평이나 이런 거 써요. 그게 왜 있나 싶었는데 그런 거 쓰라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 책의 맨 끝에 보면은 이게 흰 종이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아, 이건 그거 쓰라는 건데 거기다 쓰는 거야. 아, 이 책은 이렇게 있고 지금도 책을 보다 보면 그런 책들이 많아요. 집에서도 그런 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전자책으로 많이 나와요. 저도 그런 책이 있다 보니까는 책이 낡아요. 남들 곰팡이 쓰듯이 약간 책은 오래되고 있는데 이사 갈 때마다 너무 와이프가 힘들어하고 그래서 이번엔 책을 많이 버렸어요. 아까웠지만 그거 제가 전집이나 이런 거는 한 권 한 권 사서 모은 책들인데 그냥 오래됐다 버리자. 이제 우린 또 전자책의 시대다. 그래서 저는 리디엑스라는 그런 전자책을 조금 사서 보기 시작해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책의 느낌, 책의 냄새, 새 책의 탁 냄새 이런 거는 없지만 간편하고 그거를 이사 다니거나 제가 읽는 데 있어서는 좋더라고요. 세월이 바뀌니까요. 아날로그 감성도 좋지만 디지털 감성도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디지털로 넘어가려고 그러고 있고, 그런 책에서 책 구매도 읽다 보면 책 찾으면 또 금방 거기에 사지기도 하고 책 그런 것도 있어요. 아날로그 감성의 책을 시험 가서 책을 한 권씩 하고 그런 느낌도 좋아해요. 근데 그런 느낌이 조금 없어진 건 아쉽지만 그래도 편안함, 편리함, 내가 읽고 싶은 것에 대한 빠른 그거? 아날로그지만 약간 빠른 느낌? 그리고 소장하기가 너무 편해요. 집에 책이 있으면 좋긴 좋은데 그거에 대해서 계속 쓰는 게 아니잖아. 읽고 넣고 소장하고 하는데 이사 가거나 그러면 진짜 이삿짐 하시는 분들도 이 박스 드시면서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책이 제일 무거우시대요. 그래서 제가 전공책이나 그런 것도 많이 샀어서 제가 뭘 공부하거나 하거나 이렇게 학원에 다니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책을 보거나 아니면 프린트물을 만들어서 보거나, 맨 처음엔 책이 없으면 프린트물 보고 책이 있으면 한 권이라도 전부 다 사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다 사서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문학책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뀐 이야기, 나는 이 책을 읽어서 인생이 바뀌었다, 내 인생을 바꾼 책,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인생을 바꿨다라고 생각 드는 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책을 읽어서 재미있었다는 생각은 들지만 이 책을 읽어서 내 인생이 바뀌고 내 가치관이 바뀌고 내 사상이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뀐다, 이런 거는 제가 무디어서 그런지 왜 그런지 그런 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책을 읽어 재밌어서 읽었어요. 이 책을 읽고 단테의 신곡을 읽으면서 와, 이렇게 너무 멋있나. 제 아이디가 MINOC예요. 미노스예요. 그게 단테의 신곡에 나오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저승사자쯤 되는 그 사람의 이름이 미노스예요. 그 사람이 꼬리를 확 흔들면 그 사람이 죄를 파놓고. 근데 이런 이야기, 단테의 신곡에 대한 이야기, 헤르만 헤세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그럼 제 주위 사람들은 거의 다 몰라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 책을 안 읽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 아들도 그렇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그 사람은 책보다 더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저는 책을 읽었던 게 책이 재밌어서 읽었는데 그 사람들은 그 책보다 재밌는 드라마도 있고 요새는 유튜브도 있고 영화도 있고 그 초창기 게임도 많아요. 제가 초창기에 있어도 애들 당구도 치고 저도 당구도 치고 그래요. 다 놀고 그러는데 그런 재밌는 것보다 덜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안 읽어요. 그리고 책을 읽어서 옛날에 보면 카페에 앉아서 책에 대해서 얘기하고, 근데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왜 읽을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단테의 신곡을 읽어보신 분 있나요? 아니면 헤르만 헤세의 문학에 대해서 읽어보신 분이 있나요? 있을 수도 있죠. 근데 대부분이 없어요. 그럼 거기서 제가 단테의 신곡에 대해서 얘기하고 헤르만 헤세에 대해서 얘기하고 막 그런 데미안에 대해서 헤르만 헤세의 작품 데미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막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까요? 저 새끼 뭔 소리 하는 거야? 대화가 통할까요? 쟤는 이쯤이에요. 근데 게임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래서 드라마에 대해서 얘기하면 얘기 공감대가 되잖아요. 옛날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었던 건 제가 생각하기엔 그 사람들은 책 말고는 다른 유익거리도 없을 뿐더러 책이 제일 재밌어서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서로 얘기가 통하잖아요. 우리 요새 드라마 얘기하고 이런 거 얘기하듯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새 사람들한테 책을 읽어라 강압적으로 막 이건 인생에 변화를 줄 것이며 너가 인생에서 어떤 대단한 걸 빛을 발견하고 그런 걸 홍보를 하잖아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서 읽는 거. 근데 제가 책을 읽어서 좋은 점이 있어요. 책을 읽어서 뭐 번듯한 얘기 뭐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책을 제가 많이 읽었어요. 많이 읽고 사람들이 제가 책을 읽는 걸 좀 알아요. 그지만 그 사람들하고 책 얘기는 잘 안 해요. 뭐 그냥 책 읽고 있으면 그건 무슨 책인데 얘기를 해줘. 이런 사상과 이런 게 있는데 뭐 읽고 있으니까 그러더니 후배들이 선배님 이 책 읽어보셨어요? 그렇지. 조나단 그러니까 갈매기의 꿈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줬더니 갈매기의 꿈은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멀리 나는 새, 뭐 최고로 높이 나는 새 이런 데 알지만 책을 읽어본 사람은 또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해주고 뭐 보니까 그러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는 형님이 있었어요. 형님이 있었는데 제가 그 형님이 저를 다가더니 야, 너 요새 책 좀 읽었었다며. 야, 숙제 좀 해줘. 문학 그 전공, 문학 그 전공이 아니고 저는 그 전산계열 전공인데 그 약간 수업을 들었는데 그 레포트 쓰는데 이거 쓰라는 거야. 그거 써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아는 형이 야, 씨, 좋은데 고마워 그러더니 다음에 술 한 잔 산다는 거예요. 근데 서울에서 이제 술 한 잔 이렇게 어디 갔어요. 옛날에 거기가 어디지? 그 충무로 쪽 뒷골목 가면 시장이 있었는데 지금 가물가물해요. 그 충무로 극장 있고 거기 보면 시장 골목인데 거기 가면 이제 시장들 있고 거기 허름한 집들 많고 가면 거기서 막걸리 한 잔을 다 먹는데 아시는 분들이 뭐 그 형 친구분들이 동네 친구분이시래요. 다 이렇게 앉았는데 야, 형 일로 와봐 그러더니 같이 술이 한잔 하자. 모르는 분 인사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 소개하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또 그런 책이나 이런 쪽에 좋아하시는 분이고 그분들이 다 그런 책이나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책 얘기를 하고 서로 얘기하면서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는 책이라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런 식으로 대인관계가 넓어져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접하는 사람들, 무미건조하잖아. 무미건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맨날 보던 사람들이잖아. 맨날 보던 옆에 친구, 옆에 아저씨, 옆에 얘기, 맨날 보던 드라마 얘기. 그러다가 저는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랑 생각, 이런 문학적인 얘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있다는 게, 그분들은 정말 멋있었어요. 저한테 주도가라는 걸 가르쳐줘서 술을 한잔하면서 하늘은 그 전체 주도가 굉장히 길었는데 딱 지금 생각나는 게 하늘엔 주성이 떠 있고 땅에는 주신이 있으면 내 앞에 술잔인데 어찌하니 마시려 하면서 술을 먹는 거예요. 와, 진짜 술이 달아요.
정말 단 느낌? 그런 주도가를 부르시면서 그 많은 주도가인데 기억나는 부분이 그거 한 부분이에요. 그러면서 술 한잔 먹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인생을 바꾸거나 인생에 내가 뭐 어떻게 해서 그걸 했다는 것보다는 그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개발자로서 그 IT 쪽에 있는 거의 99.99%들은 거의 다 이런 얘기 안 해요. 책 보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냥 1% 약간 보지만 요새 뭐 문학소설 뭐 이런 심오한 거나 뭐 단테 심오 이런 것보다는 요새 뭐 이런 추리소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음악의 장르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또 책의 장르가 여러 가지 있는데 약간 이게 고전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의 느낌, 이제 신소 추리소설이나 뭐 요새 있는 무슨 뭐 일상을 그린 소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런 다 취향 차이인데 그런 책을 읽으면서 부류들을 만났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오랫동안 왕따 당하다가 이렇게 사람 만나는 거? 그렇다고 제 인생이 바뀐 건 아니에요. 저는 그 이후로도 그 개발자 길을 계속, 왜 그러니까 개발을 조금 다른 것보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개발자, 그러니까 직업으로서의 제가 개발자 얘기 드렸잖아요. 제가 다른 능력보다는 이게 조금 잘해서 저는 개발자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직업으로서. 그래서 하다 보니까 뭐 조금 잘하니까 남들보다 인정을 좀 받고 조금 이것저것 해도 조금 남들보다 빨리 습득을 하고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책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 해드린 거예요. 인생을 바꾸기보다는 세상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개발자의 고지식하고 IT의 기계적인 거고 영일이고 앉아서 고지식하게 뭐 나는 인생에 대해서 뭐 그 개발에 대해서 막 이렇게 가는 이런 고지식하고 따분한 저 같은 이런 아저씨들과 젊은 애들도 뭐 목표를 향해서 그런 사람들만의 세상에서 약간 벗어나서 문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주도가라는 것을 불러가면서 맥주와 막걸리 한 잔 마시고 하는 형들. 그런 형도 지금 잘 살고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나쁜 놈이라 연락도 못 드리고 그랬는데 한번 보고 싶네요, 형들. 네, 책 이야기는 이거예요. 인생에서 책을 읽어서 바뀌었다는 것보다는 새로운 사람들, 내가 책을 많이 읽었다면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의 성향이 약간씩 바뀌는 것보다는 그런 사람들 만나서 주도가를 알고 세상에 술을 한잔 알고 문학에 대해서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서로 얘기하면 약간의 다른 재미? 인생에서 항상 재밌게 살 수 있는 방법들만 딱딱한 이런 생활에서 약간 재미? 그냥 약간 이탈? 그런 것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권해드려요. 책을 읽으시라는 거. 재밌게 읽으세요. 책은 재밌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네, 들어가세요.